자, 3, 2, 1, 스피드! 와, 안녕! 아, 무서웠어. 가자. 한 번 더 타고. 빠이빠이. 한 번 더 타고 오자. 그래, 우션아.
일로 와.
그래. 같이 타.
와.
형아, 다리 펴. 형아.
누가 여기?
응. 안 돼. 햄. 엄마! 엄마야! 엄마야! 재밌다. 한 번 더 타고 싶어, 재밌는데. 그래. 한 번 더 타자.
애기들 조심해. 애기들 조심해.
한 번 더 타자, 오션. 한 번 더 타자. 응.
빨리 가야 돼.
응.
아, 형아 살려줘.
안녕. 그래. 형아! 우선이 갖고.
우와, 아, 재밌어요.
자, 출발. 엄마야! 엄마야! 재밌다. 가자. 자. 자, 우주인. <laughs> 자, 3, 2, 1, 고! 난 거꾸로 갈 건데. 1, 2, 3. 아! 형아는 거꾸로 갈게. 오셨나? 안녕! 아, 엄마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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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다. 무섭다. 무섭다.
야, 우리 형아 내려올.
아, 무섭다. 아, 무서워서.
더 재밌지?
응, 우리도 거꾸로 탈까?
슬라이딩. 자, 먼저 내려가면. 난 그냥 뛰어가겠지. 자, 출발. 슈. 엄마다. 엄마야. 워터 슬라이드. 워터 슬라이드다.
야, 너 이거야.
아, 워터 슬라이드.
몇 살이야?
아, 고급 슬라이드 같아.
고급이야.
아,
배틀 드럼도 해?
고급 슬라이드 같은데, 고급.
고급?
응.
야, 고급? 야, 바꿔서.
자, 뭐야, 무덩이야? 마이크 테스트. 자, 출발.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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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워터 슬라이드 재밌다. 저번에도 워터 슬라이드인 줄 알았는데. 아, 고급 슬라이드 같다. 저번에 2018년 여름 때 워터 슬라이드를 타봤는데, 여름에 내가 워터 슬라이드를 타봤는데
나 여기까지 밀고 오는 거다.
6월 3일날 김해 롯데워터파크에서 타봤는데, 자, 왜 여기가 몸속이야? 굴속이다! 굴속이다! 왜 여기가 이제 굴속이야? 아이고, 미안해. 아이쿠.
여기 혼자 가지고 있다.
아이쿠.
아, 빨리 내려갔어야지.
아, 빨리 내려가자. 한 번 더 타자. 자, 야, 얼른 워터 슬라이드를 타자고.
워터슬라이!
야! 오동이 엄마다. <laughs> 아이쿠, 오셔나.
재밌어요.
고급 슬라이드.